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 저번에 그 음주운전과 관련해서 한번 말씀을 드렸고, 뭐 이번 시간에는 예, 뭐 현재 가수 김호중 씨가 아, 현재 구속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 사건에 대해서 지금 유튜브 상에 여러 가지 말이 많은데, 아, 제 나름대로 한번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저도 현직에 있을 때 사건을 조사를 해봤고 또 수많은 사건을 아, 많이 봐왔지만 이번 사건처럼 좀 아쉬움이 많이 남는 그런 사건도 드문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안타깝게 생각하고, 또 현재 어, 김호중 씨는 구속이 된 상태고 또 재판을 또 앞으로 받아야 되겠죠. 그래서 그동안의 과정과 또 앞으로의 재판 전망 뭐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에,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사건의 현황이죠. 뭐 사건의 현황은 여러분들이 뭐, 어, 다 아시는 내용인데, 가장 이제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도주를 했다는 거죠. 음, 그래서 실제로는 김호중 씨 사건이 그냥 평범한 사건이에요, 사실은. 이게 뭐 어떤 생활범죄고, 지금도 뭐 대한민국에서 하루에 이런 사건이 거의 뭐 수십 건, 수백 건 터집니다. 사실은. 뭐 음주 사고, 그죠? 뭐 도주만 안 했으면 뭐 이런 음주 사고야 뭐 비일비재하게 일어나는 거죠. 근데 왜 이렇게 일이 커지게 됐느냐, 이게 문제죠. 그래서 거기에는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죠. 이 사건의 현황은 일단 도주를 했다는 거죠. 네, 도주를 했다는 거죠. 물론 도주했을 때 심정이야 뭐 김호중 씨야 뭐 나이도 삼십 대 초반이고 또 술도 먹었고 뭐 인생의 경륜도 부족하고 뭐 여러 가지로 당황스럽고 겁도 났겠죠. 뭐 도주했다는 게 잘했다는 게 아니고 일반적이다 이 말이죠. 어, 흔한 거다 이 말이죠. 뭐 그거는 얼마든지 조기 수습이 가능했던 건데 이게 이렇게 커진 게 문제가 된 거죠. 예. 그래서 뭐 호미로 막을 걸 가래로 막는다. 지금은 가래로도 못 막는 수준이 돼버렸고, 아이러니하게도 지금 뭐 완전히 예, 계속 그 악수를 두는, 그렇죠? 그래서 자충수를 계속 띄우는 거의 뭐 상황이 아주 최악의 상황까지 이렇게 가게 된 게 너무나 유감스러운데, 예, 아직도 나이도 젊은 분이 이렇게까지 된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초기에 대응만 좀 잘했어도 이렇게까지 오지 않았을 건데, 예, 그 부분이 좀 아쉽고요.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죠. 그래서 이제 도주했다는 거고, 문제는 이제 도주 후의 정황이죠. 이 도주 후의 정황이 그 이후에 자수만 했더라도, 그죠? 지금 택시 기사가 뭐 이 주 진단밖에 안 나왔으니까 또 합의도 됐다는 말이 들리는데, 그러면 자수하고 합의 봤으면 큰 문제가 아니에요. 구속까지 될 상황은 아닙니다, 이게. 그런데 좋지 않은 인상을 준 거죠, 경찰에. 예를 들어서 대신 자수를 시켰다든지 뭐 등등 해서 이게 소속사하고의 또 어떤 불균형, 호흡이 안 맞아가지고 결국에서는 이게 일이 이 정도로 커져버린 거죠. 그래서 도주의 정황이 너무 좋지 않아가지고 경찰이 이 괘씸죄, 한마디로 괘씸하다, 이런 좋지 않은 인상까지 합쳐져 가지고 어, 경찰이 완전히 수사가 굉장히 예, 자세하게 디테일하게 들어가는 바람에, 이 수사기관은 원래 재량이 많거든요. 그런데 좋지 않은 인상을 주는 바람에 압수수색이 들어가고 해서 굉장히 일이 번지게 된 그런 상황이 벌어진 거죠. 그래서 그게 너무나 아쉽고, 여기서 그 소속사가 있죠. 소속사. 소속사가 좀 제가 소속사 욕을 좀 해야 되겠는데, 문제는 뭐냐면 김호중 씨도 문제가 있지만은 김호중 씨는 아직 나이도 어리잖아요. 그러면 소속사가 보통 보면 어, 이십삼 년도 어, 생각 엔터테인먼트가 보통 이백억 정도 가까이가 매출이 있는데, 그 정도 매출을 올리는 회사라면 그 고문 변호사도 다 있고 하거든요. 초기에 도주했더라도 소속사 대표가 보고를 받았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고문 변호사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러면 그때 어떻게 처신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때 코치만 받았어도 자수를 하고 택시기사하고 빨리 합의만 봤어도 이거는 거의 벌금도, 벌금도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좋은 상황이 있었는데도, 좋은 쪽으로 갈 수 있는 상황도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대응을 못한 거는 너무나 아쉽다. 그 소속사에서 도대체 뭐를 했는지, 어, 그래서 완전 극한 상황까지 몰려버리는 이런 상황까지 되고, 소속사, 어, 관계자들도 지금 세 명이나 구속이 되는 그런 상황까지 벌어지게 된 겁니다. 자, 그래서 너무 아쉽고요. 지금 세 번째로 구속사유인데, 이 구속사유가 증거인멸이잖아요. 그 다음에 주거부정이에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도주 우려잖아요. 도주 우려. 요게 구속사유예요. 그런데 요게 and가 아닙니다. and가 아니고 요게 한 개만 해당되면 구속이거든요. 그런데 사실은 김호중 씨는 그냥 설사 도주했더라도 자수만 했더라도, 자수만 했더라도 여기에 해당되는 사유가 거의 없어요. 김호중 씨가 뭐 유명인인데 무슨 주거부정이 있습니까? 도주할 우려가 있습니까? 증거인멸 사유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운전자를 바꿔치기 하고 이런 과정에, 그렇죠. 증거인멸 사유도 돼버렸고 도주 우려가 된다. 이렇게 돼버린 거죠. 운전자를 바꿔치기 하는 바람에. 그래서 소속사가 좀 처음에 코치를 잘해가지고 자수만 시켰다도 이러면은 구속이 될 리가 없죠. 여기서 또 악수를 둔 겁니다. 그래서 구속이 됐고, 문제는 이제 영장실질심사 과정에서도 실질심사 연기를 시켰다는 거.
그러면 영장 실질심사할 때 담당 판사가 어떤 생각을 가지겠습니까? 아직도 정신 못 차렸구나. 공연 때문에. 공연 때문에 영장 실질심사, 심사를 연기시킨다. 이거는 굉장히 안 좋은 인상을 주는 거죠. 여기서도 또 안 좋은 인상을 준 것이죠. 그래서 이게 겹치고 겹친 겁니다. 계속 좋은 인상을 줄 수가 없고 좋은 인상을 받은 게 없어요. 계속 안 좋은 인상을 준 겁니다. 여기에 또 문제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도주 후의 정황에서도 처음에 도주했을 때 경기도 구린가 뭐 어디로 또 도망갔다가 거기서 또 편의점 가서 김호중 씨가 직접 또 술을 샀죠. 그게 씨씨티비에 찍혔죠. 그것도 또 경찰에게 좋지 않은 인상을 준 거죠. 예. 왜냐하면 저 술을 나중에 먹었다 이런 식으로 지금 하나의 조작하려고 하는 냄새를 또 피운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도 또 좋지 않은 인상을 준 거고. 그래서 경찰에게도 좋지 않은 인상을 준 거고, 영장 실질심사 받을 때 담당 판사한테도 또 좋지 않은 인상을 준 거고, 이런 게 전부 안 좋은 인상을 준 거예요. 한마디로 경찰에게는 괘씸죄 또 적용받은 거고, 그죠? 예, 구속이 된 거고. 뭐 이런 상황입니다, 지금. 또 소속사의 대처도 너무나 아니라고, 오히려 같이 범죄를 하는 이런 상황까지 몰리게 된 겁니다. 예, 그래서 너무나 아쉽고, 그래서 앞으로 이제 향후 전망인데 이게 문제죠. 지금 어차피 재판은 받아야 되는데 김호중 씨한테 적용된 법이, 이 죄명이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가장 핵심적인 게 하나가 있습니다. 향후 전망. 이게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거죠. 이제 어차피 이런 지난 일이고, 그러면 향후 전망인데 지금 경찰에서 그 법 적용한 게, 예, 수사기관에서 법 적용한 게 지금 이제 위험운전치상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 음, 위험운전치상죄라는 게, 이게 특정범죄 가중처벌법인데, 이게 문제냐면 위험하다. 이게 이제 약물이나 이제 음주 상태에서 운전을 했다. 그리고 사람을 다치게 했다. 이건데, 여기서 위험운전이라는 게 기준이 딱 수치가 나온 건 아니지만 만취 상태입니다. 만취. 이 만취가 영 점 영팔이에요. 어, 영 점 영팔 이상. 예, 그래서 영 점 영삼에서 영 점 영팔 미만은 요거는 주치입니다. 주치. 그런데 위험운전치상의 기준은 보통 만취 상태를 기준으로 합니다. 영 점 영팔 이상. 그래서 이게 문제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 김호중 씨가 지금 음주 측정이 안 됐잖아요. 안 됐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위드마크 공식 가지고 하는 건데, 그 위드마크 공식은 술 먹은 뒤에 몇 시간이 지났고 또 남자냐 여자냐 이 사람의 술을 주량, 어떤 술을 먹었느냐, 맥주를 먹었냐 소주를 마셨냐 이거에 따라서 다 다르고, 또 체격, 김호중 씨가 체격이 좀 크잖아요. 체격이 많이 나간 사람은 술 깨는 속도도 좀 빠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법원에서, 법원에서 과연 위드마크 공식으로 계산한 게 영 점 영팔 이상이 된다고 지금 경찰에서는 수치를 어느 정도 예상을 하고 송치를 하고 이제 검찰에서는 기소를 했는데, 이 문제는 이제 영 점 영팔 이상이 과연 인정이 되겠느냐, 위드마크 공식으로. 현재까지 판례는 지금 위드마크 공식을 잘 인정을 안 해준단 말입니다. 판례는 인정을 해준 게 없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관건입니다. 만약에 이 부분이 김호중 씨가 위험운전 치상죄가 만약에 에, 무죄가 선고가 돼버리면, 위험운전 치상죄가 빠져버리면 아, 집행유예로 나올 가능성이 있고요. 만약에 위험운전 치상죄가 인정이 돼버리면 이게 모르긴 몰라도 한 실형까지도 갈 수 있는 상황이 올 수도 있다. 이렇게 에, 조심스럽게 전망을 해봅니다. 문제는 뭐 범인 도피 교사, 또 사고 미조치, 또 도주 후의 치상, 이 죄들보다 이게 무겁거든요. 십오 년 이하의 징역입니다. 이게 특정범죄 가중처벌법상. 그래서 위험운전 치상죄가 과연 적용되느냐 안 되느냐에 따라서 어, 김호중 씨의 앞으로 아, 재판 전망이 굉장히 변수가 좀 있을 것이다. 아, 저는 이렇게 조심스럽게 전망을 해봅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어, 김호중 씨의 예, 그동안의 사건의 일련의 과정과 앞으로의 재판 전망에 대해서 아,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예, 제 강의가 참고가 됐다면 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